건축계획안 프레젠테이션에서는 건축물 계획안의 집중도를 높이는 게 관건일 텐데요. 어, 현재 씬처럼 많은 쓰리디 캐릭터의 애니메이션과 다양한 색감으로 인해 어, 건축물 계획안에 대한 몰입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를 보완하기 위한 방법의 하나로 쓰리디 캐릭터를 실루엣으로 표현하는 트릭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실루엣으로 켜는 데는 클레이 옵션을 사용할 건데, 이 클레이 옵션은 어, 화면 왼쪽 하단의 미디어 모드에 이미지에 들어가서 장면을 어떤 장면을 생성해야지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미지 공구라는 장면에 클레이 효과를 캐릭터에만 적용하도록 할 것이고요. 어, 모, 모어를 눌러서 세부 메뉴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부 메뉴에 들어오면 비주얼 이펙트로 진입합니다. 그러면 클레이 렌더라는 메뉴가 있는데요. 클레이 렌더를 클릭. 자, 그러면 지금 Enable 값이 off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Enable을 클릭해 주어 클레이 효과가 적용되도록 해주고요. 어, 클레이 효과는 처음에 적용은 되면 어, 이렇게 selection이 전부 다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. 어, 이 클레이 효과는 원래는 어떤 음, 어, 모형과 같은 모양을 표현하는데 중, 어, 사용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예를 들어 기본 색상은 이와 같이 어, 푸른색으로 표현이 되었지만 흰색으로 선택을 해주고 이와 같이 어, 밝기를 낮추어서 어, 마치 모형처럼, 모형처럼 이렇게 표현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원래 클레이 기능의 목적입니다. 어, 저는 이 컬러 값을 일단은 음, 가장 어두운 색깔인 검정색으로 표현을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클레이 효과가 적용되는 게 캐릭터에만 적용될 수 있도록 이 캐릭터를 제외한 나머지 요소는 체크를 꺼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이렇게 캐릭터에만 클레이 효과가 적용되게 했는데 어, 지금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광원이, 캐릭터에 광원이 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, 맺혔는 것을 볼 수 있는데 reflection 수치로 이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Reflection 수치를 낮추시고요. 어, 낮, 낮추었을 때도 이런 음, 하이라이트가 맺혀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, 아, 이 부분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라이팅 부분의 설정을 변경해야 됩니다.
어, 이전 메뉴로 돌아가겠습니다. 비주얼 한 단계 이전에 visual effect, 한 단계 더 뒤로 돌아가서 라이팅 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라이팅 메뉴에 들어오시면 선이라는 수치가 보이는데 이 선 밑에 보면 more라는 세팅 값이 있습니다. more를 눌러서 어, 세부 세팅에 들어오고요. Reflection 수치가 기본 값인 영 점 구이로 상당히 높게 세팅되어 있습니다. 이 값을 이렇게 최대한으로 낮춰주시면 어, 아까 보셨던 캐릭터에 맺히던 하이라이트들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 방법으로 저희는 여러 가지 건축 계획안에서 캐릭터들이 몰입을, 몰입을, 캐릭터들에 의해서 몰입이 어, 약간 분산될 때 이 방법을 적용해서 건축물 계획안 본연에 더 몰입할 수 있는 장면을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 트릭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